보통 인생의 기회가 세 번 온다고 하죠.
네.
네, 대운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운이요.
정말 세 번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글쎄요. 어, 모두들 세 번을 알고 있죠. 근데 대운이라는 건 또 꼭 세 번이라고 찝을 수는 없어요. 내가 어, 열심히 노력해서 갑자기 그 뭔가의 경제적인 면으로 편해지고 좋을 때, 잘 벌리고 그럴 때 아마 대운이라고 사람들은 어, 운이 들어왔다고 생각하겠죠.
음,
그걸 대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꼭 대운이라고 다른 저거는 없어요. 어, 그리고 근거 있는 얘기도 아니고 세 번은 온다고 저도 말은 들었어요. 근데 저도 아직 세 번이 안 왔거든요.
몇, 몇 번 오셨어요?
<laughs> 한 번밖에 안 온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이게 근거 있는 얘기라면 두 번이 남았습니다.
음, 네. 아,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한번 기대 한번 해볼게요.
네, 그럼 그 대운이 들어올 때 이제 일반인들이 느낄 수 있는 징조나 현상들에 대해서 얘기 좀 해주세요.
네네. 네네. 네. 아, 느낄 수 있는 현상은요, 일단 주변에 정리가 되겠죠? 흐름이 흐를 거예요. 흐름이 다를 거예요. 어, 일단은 내 주변에 안 좋은 사람들이 많이 껴있을 때는 정말 대운이 들어오려고도 들어올 때가 없겠죠. 근데, 어, 그 안 좋은 사람들이 정리가 됐을 때, 좋은 사람만 막 끼울 때, 그때 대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내가 운이 좋으려니까 좋은 사람만 많이 이렇게 귀인도 많이 보이고, 어, 나를 도와주려는 그런 사람도 많이 보이면 그때가 대운이에요. 뭐 대운이라고 그래서 별거 있겠어요? 어, 내가 살아가는데 좋아지고 환경이 좋아지고, 어, 많은 사람들이 도와주려고 그러면 그게 대운입니다. 그리고 일단은 대운이 들어오려면 얼굴 화색이 바뀌는 것 같아요.
음,
왜? 고민이 없어지잖아요. 즐거워지고. 그러니까 얼굴이 밝아지겠죠? 그러면 사람들이 아, 너 왜 이렇게 얼굴이 좋아졌어? 너 무슨 뭐 좋은 거 바르니? 이런 사람도 있겠죠.
네.
근데 화장을 안 해도 얼굴 톤이 좋아졌다. 그랬을 때는 아주 자기가 운이 좋아지려고 그런 현상이 옵니다. 그것도 대운이라고 봐도 가능하겠죠. 그리고 우리가 마음을 편안하게 먹는 것도 어, 대운의 보탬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내가 불안하고 어, 자꾸 사람들한테 그 안 좋은 소리를 하고 어, 시기 질투를 하고 욕심을 내는 마음이 있고 이러는 거는 좋은 복이 안 옵니다. 내가 긍정적인 생각, 어, 마음이 편해지면 그, 어, 운이 들어오는 징조예요, 그게. 그리고 내가 조상님한테, 응?
아주 부모님한테 감사의 마음을 못 느꼈던 부분을 감사히 생각하고 조상님한테 감사히 생각한다면 그렇게 긍정적으로 마음을 먹다가 보면 그것도 대운에 들어오는 징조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다 같이 이렇게 보면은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시기 질투가 많잖아요. 또 요즘 세상이 코로나 때문에 살기가 힘드니까 그냥 남 잘 되는 거 못 봐. 응? 질투하고 남 욕하고 시기하고 이러는 마음도 없이 긍정적으로 마음을 먹다가 보면 아주 좋은 운이 들어오리라 생각이 되고요. 음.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어, 이렇게 안 좋은 시국에 봉사하라고 그러면 싫죠. 어, 나도 살기 힘들어 죽겠는데 너 어디 가서 봉사를 해. 근데 그런 마음도 내가 봉사할 수 있는 마음이 온다면은 아, 그런 게 다 마음이 편해져서 좋은 운이 들어오려고 그런 마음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대운이라고 하는 거는 꼭 딱히 이렇게 큰 다른 그 문구보다는 우리가 어, 생활에 어, 일상생활을 할 때, 일상생활을 할 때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시고, 그리고 첫째는 게으르면 안 됩니다. 어, 게으르면은 정말 부지런하셔야지만이 어, 운이 들어와요. 게으른데 그 운이 어디로 들어오겠어요? 하루 종일 이불 깔아놓고 누워서, 어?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상쾌하게 하루의 일과를 시작하면서 먼지도 툭툭 털어내시고, 아주, 음, 맘과 몸을 청결하게 하시고 정신도 맑게 하시고, 그러다가 보면은 창문을 열으시면 아주 대운이 솔솔 들어오실 것 같습니다요. <laughs> 어때요?
너무, 네.
피디님도 대운이 들어오셨나요?
어, 들어온 것 같아요.
들어온 것 같아요?
네.
아, 축하드려요. 네. 아주, 근데 마음이 어때요? 대운이 들어왔다고 느꼈을 때하고, 아, 나는 왜 이렇게 뭐가 이렇게 힘들고 안 되지 이랬을 때하고의 마음이 어떠세요?
음, 차이가 많이 있죠.
그죠?
네.
네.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이 긍정적으로 마음이 먹어지던가요?
네.
네, 편안해지고.
네.
그죠?
맞습니다.
네, 맞아요. 운이 들어오려면은 바로 그런 징조가 있어요.
음,
네. 그리고 피디님도 얼굴 톤이 참 좋으세요.
네. 아, 그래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네. 아주 대운이 많이 들어오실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네.
대운 많이 받으시면 좋은 일에 많이도 쓰시고, 어, 장가도 가셔야 되고, <laughs> 아주 부모님도 많이 섬기시고, 네.
네. 네. 네.
그리고 어, 아팠던 사람들도 건강해져요.
음,
왜?
마음과 어, 모든 것을 안 좋은 것을 내려놓으니까 자기도 모르게 맨날 아팠던 사람이 몸이 가벼워지기 시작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대운이라는 거는 참 좋은 것 같아요. 들어오면은 아주 여러분, 여러분들도 그래서 대운이라는 것을 받으시려면 대운은 꼭 정해져 있지 않아요. 어떤 시기에 어떻게 들어온다 이런 거 정해져 있지 않아요. 내가 항상 마음을 바르게 하고 긍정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대운이 항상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좋은 마음으로 사시기 바래요.
네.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설화신궁이었습니다.